네, 금성중고등학교 소개 영상 잘 봤습니다. 금성이 아, 샛별, 비너스죠. 예, 그만큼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학생들이 아, 있는 곳이 바로 금성중고등학교 같은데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우리 고승주 학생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금성고등학교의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고승주라고 합니다.
아, 고등학교 삼 학년.
네.
얼마 전에 수능 쳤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어, 어떻었어요? 잘 쳤어요?
아, 좀 떨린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노력한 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최저 등급은 맞출 것 같아요?
네, 맞춘 것 같아요.
허, 다행이에요. <laughs> 혹시 원하는 그 과가 있나요? 어떤 과에?
아, 저는 좀 뜬금없겠지만 저는 경찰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경찰요?
네.
와, 그 어려운 경찰을 하시겠다고?
네.
예, 어울릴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먼저 우리, 어, 금성중고등학교 오케스트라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 금성중고등학교 오케스트라는 전교생들이 참여해서 이제 학생들이랑 합을 맞추고 선생님들이랑 다 열심히 하는 금성중고 대표 동아리입니다.
네. 어. 아, 전고, 전교생이 모두가 그럼 일 인 일 악기를 다 하신다는 거예요?
네. 네, 다 그렇게.
아, 우리 고승주 학생은 어떤 악기를 연주하고 계세요?
저는 바이올린에서 퍼스트를 맡고 있습니다.
네. 아, 퍼스트.
네.
바이올린 좀 섬세한 악기여서 이렇게 좀 어렵더라고요. 저도 한번 배워봤는데 어때요? 어렵지 않나요?
아, 저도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고군분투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그럼 바이올린 한 지는 몇 년이나 되신 거예요?
저 중이부터 했으니까 한 사, 오 년 된 것 같습니다.
중이. 어, 그러네요. 네. 그럼 뭐 실력이 상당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럼 이렇게 공연을 또 준비하면서 좀 보람됐을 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네, 있지요.
어떨 때?
어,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많, 적다 보니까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조금 긴장도 하고 힘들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전교생들이 열심히 하고 성공적으로 연주를 마쳤을 때 그때 관객의 함성 소리 들을 때, 박수 소리 들을 때가 제일 보람을 찾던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와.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 뭐 앵콜 앵콜 이런 소리 들을 때 참 감동적인데 오늘은 아쉽게도 무관중 공연이에요.
아,
예. 어떡해요? 힘이, 힘이 안 날까?
아, 괜찮, 괜찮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뭐, 예,
네. 여기서라도 제가 응, 박수 많이 쳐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로 실시간 생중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살짝 봤는데 응원의 댓글도 올라오더라고요.
아,
나중에 그거 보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큰 무대 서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 옛날에 딱 한 번 있었는데, 네, 그때도 여기서 했었거든요.
아, 네. 아, 이곳 동락관에서?
근데 그때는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좀 슬펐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그 실수를 만회하고자 오늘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하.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는 아마 중학생 때였었나요?
네, 맞아요.
그렇죠. 코로나 오기 전이니까.
네.
예. 그럼 지금 이제 고등학생이 돼서 어엿한 형님이 돼서 연주를 하겠는데, 자, 그럼 오늘 공연에 임하는 각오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가 이제 큰 여기 경북학교예술교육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돼서 지금 솔직히 많이 떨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열심히 도와주신 선생님들, 참여해주신 학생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올해 한 해 동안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 확실히 열심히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웃는 얼굴로 집에 돌아가는 걸로.
어, 그렇죠. 네. 예. 음. 와, 좋습니다. 네네. 우리 지휘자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희 선생님 이름은 정자, 정의 은자, 영자 선생님을.
예. 아. 예. 아, 정은영 선생님이시군요.
네.
혹시 지휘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이들이 좀 틀리고 하면은 좀 화도 내고 그러지 않나요?
아, 없다 하면 거짓말인데 그래도 화보다는 최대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함께 이끌어 가시려고 많이 노력해 주세요.
<laughs> 네. 어, 네, 네. 아, 지금 방송이라서 이렇게 접대용 멘트 하시는 거 <laughs> 아니시고, 네.
아, 아니, 아니. 네.
자, 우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아, 우리 친구들에게 화이팅 한번 하고 또 화면 한번 볼 건데, 먼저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금성중고 화이팅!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